사람은 매일매일 무언가를 심습니다. 무언가를 심고 무언가를 뿌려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무언가를 내가 심고 있음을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이십사 시간을 살아가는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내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하는 행동이 있어요. 그 행동과 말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심겨지고 있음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들과 내가 하는 태도들이 심겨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흔적이 남아요. 흔적이. 근데 그 흔적이 굉장히 오래 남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요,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할 때도 욱하는 마음으로 행동해서는 안 돼요. 항상 뭐든지 생각을 좀 깊이 한 다음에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을 한 것들이 나는 말하고 잊어먹을지 몰라도 어떤 이에게는 그 말이 상처가 돼요. 그러면 그 상처받은 것은 그 사람에게는 평생의 기억이 되기 때문에 흔적이 남아요. 흔적이. 그 흔적을 누가 기억하느냐? 하나님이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사람들은 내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무언가를 늘 뿌리고 있다. 무, 무엇인가를 늘 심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좀 지저분한 이야기인데 화장실 얘기를 좀 해보자면, 옛날에 우리나라 화장실이 굉장히 더러웠잖아요. 요즘은 너무 깨끗해요. 화장실을 어느 건물 가든지 간에 옛날 건물이 아니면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고 향기도 나, 화장실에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속담에. 화장실과 처갓집은 멀을수록 좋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화장실은 이해가 돼요. 사실은 더럽고 냄새나니까 집에서 멀면 좋죠. 근데 처갓집은 왜 멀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그런 속담이 있었어요. 그만큼 더럽고 냄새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오늘, 오늘날 화장실은 너무 좋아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고속도로 휴게소를 가면 화장실을 가잖아요. 깜짝 놀란다고 그래요. 외국, 외국에는 그렇게 깨끗한 화장실이 없대요. 우리나라 화장실을 가면 그들의 말에 의하면 여기가 식당인지 화장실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깨끗하다라고 그들이 평가하더라고요. 좋은 화장실 같은 데 가면 정말로 향기도 있고 정말로 아, 너무 안락한 공간이 될 때도 많이 있잖아요. 네덜란드의 공항에 화장실 문제가 심각했다고 그래요. 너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 그 관계자들이, 항공 관계자들이 공항에서 아이디어를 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알지 모르겠지만 파리 스티커 효과라는 게 있어요. 남자들 소변기에다가 그 네덜란드 그 항공사에서 파리 스티커를 딱 붙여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지저분한 일들이 많이 많이 없어졌고 볼일을 잘 깨끗하게 봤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남자 소변기 가면은 스티커 같은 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렇습니까? 제가 고속도로 갔다가 문구 하나를 기억나는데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한 발짝만 더 가까이 오세요. 당신의 흔적은 뒷사람에게 남습니다. 제가 이런 문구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조금 우리가 조금 더 깨끗하게 쓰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더러운 것은 흔적이 남아요, 여러분. 항상. 항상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말한 것이나 행동했던 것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좀 더러운 화장실 얘기를 했지만 이와 같이 흔적이 남아요. 내가 어떠한 말을 했는가 흔적이 남아요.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흔적이 남아요. 나는 잊어도 흔적이 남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좋은 흔적을 남겨야 돼요. 이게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의 다 흔적이 남아. 제가 이게 왜 하냐면 본문이 그런 내용이에요. 갈라디아 교인들 가운데도요, 이런 문제로 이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아라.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 스스로 속이는 게 무엇이냐? 뒤 얘기가 나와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어. 스스로 속이지 말어. 너희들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거야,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팔 절에 나와 있어요. 팔 절에 뭐라고 썼냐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는 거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거야. 근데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 몇몇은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느냐? 육체적인 것을, 즉 자기의 쾌락과 자기의 안락과 자기의 편의를 위해만 늘 살다가, 육체를 위해 살다가, 그리고 하나님 영생 주세요, 복 주세요, 은혜 주세요 라고 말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이. 그랬더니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그건 네가 스스로 속이는 거야. 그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야. 네가 육체를 위해 심었으면 육체의 것을 거두는 게 맞지, 썩어질 것을. 네가 성령으로 심었으면 영생을 거두는 게 맞고, 근데 너는 육체를 위해 심어놓고 영생을 위해 영적인 복을 받아? 이건 스스로 속이는 것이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옛말에 그런 게 있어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나라 속담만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일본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고요. 미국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고요. 중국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어요. 왜 그러냐? 이게 삶의 원리야. 이게 상식이야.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볼게요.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아까, 아까 읽은 말씀 가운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그랬어요. 무엇을 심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심어야지 우리는. 그러니까 자, 성령으로 심어야 되는데 자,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심는 사람들의 법칙. 그게 육 장 칠 절에 나와 있어요. 갈라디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콩 심으면 콩이 나는 거예요. 콩을 심었는데 내가 사과나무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콩 심었는데 팥이 안 나요. 이게 하나님의 원리고 하나님의 법칙이고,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만 아는 게 아니라 온 세계 사람이 다 알기 때문에 그러한 속담이 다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온 인류가 다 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고 그것이 법칙이라는 겁니다. 제가 딸이 둘이 있는데 시험 볼 때마다, 저도 이제 학창 시절을 보내봤기 때문에 알죠. 공부를 하면 시험을 잘 보고 싶죠. 저희 딸들도 시험을 잘 보고 싶어 해요, 늘. 그래서 제가 시험 공부 끝나고 시험 보는 아침이 되면 제가 의자에 앉혀놓고 안수를 해줘요. 그리고 시험 보기 전에 안수를 해주고 기도를 해주고 시험을 봐요. 그러면 차에 앉아서 제가 애를 데려다 주면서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자, 아빠가 기도는 해줬지만 네가 공부한 만큼 성적이 될 거야. 하나님은 기도하는 건 이유가 뭐냐면 네가 공부한 것 중에 잊어먹은 것들이 생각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조금 플러스가 되는 것뿐이지 네가 공부를 전혀 안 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시험 잘 보게 하실 리가 없어. 제 얘기를 시험 볼 때마다 얘기해요. 항상. 제가 알고 있는 후배도 그렇고 제가 알고 있는 동료도 그렇고 공부 되게 안 하고 교회에서 늘 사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학창 시절 때. 그리고 시험 공부를 그렇게 안 하고 있다가 시험 때만 되면 기도만 하더라고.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시험 잘 보겠어요? 그래갖고 원망해. 하나님이 시험 못 보겠다고. 저는 그거 보고 제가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야, 네가 공부 안 해놓고 무슨 하나님한테 책임을 돌리냐? 공부를 해야지 하나님께서 공부 잘할수록 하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잊어먹은 것 생각나게 하시는 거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는데 약간 응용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더 잘 풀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거지. 내가 어떻게 한 번도 공부 안 한 것을 가지고 내가 알 수 있겠니? 그건 네 잘못이야. 내가 후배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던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시험을 잘 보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시험 잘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려면 열심히 동분서주에 돈을 잘 벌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얼마나 심느냐에 따라 결과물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네가 열심히 잘 심어야 그대로 거두는 거야, 이 말이에요. 네가 육체적인 것을 위해 심어놓고 엉뚱한 거 심어놓고 하나님한테 복 달라고 하면 되겠냐? 이건 하나님 무시하는 행위지. 하나님의 법칙을 업신여기는 거지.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심어라 이거예요. 육체적으로 심지 말고 성령으로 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 이 얘기예요. 바울이 굳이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래서 그래요. 갈라디아 교인들이요, 자기를 위하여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해놓고 주일만 나와서 교회에 와서 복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앉아있으니 생활은, 평상시의 생활은 안 믿는 사람과 똑같아. 육체적인 삶을 살고 자기의 편안함을 위해 살고 자기만을 위해 살고 그러다가 교회만 오면 거룩한 척하고 앉아있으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그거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야. 하나님은 너를 육체를 위해 심었으면 썩어질 것을 거두는 게 맞지. 어찌하여 네 썩어질 것을 위하여 심어놓고서 죄를 심어놓고 복 달라고 은혜 달라고 영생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냐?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갈라디아 교인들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도 새겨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은 그걸 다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갈라디아서 육 장은 성령으로 심는 사람들, 바울의 결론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육체를 위해 심지 말고 너의 성령을 위해 심어라. 네 영혼을 위해 심어라. 그러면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들은 누구냐? 누구냐? 그것을 세 부류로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누굽니까? 성령으로 심는 사람은요, 반대말로 육체를 위하여 씨를 뿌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내 육체를 위해 살지 않는 사람이 성령을 위해 사는 사람이에요. 다른 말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육체와 안위와 편안과 평안을 위해 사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뜻을 위해, 교회의 부흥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심는 사람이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서점 가서 책을 한 권 본 적이 있는데요. 책 제목이 이런 책이었어요. 인류만이 남기는 흔적, 쓰레기. 이게 책 제목이야. 그 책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자연 가운데 유일하게 인간만이 쓰레기를 남긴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키우는 공, 강아지들, 개들 쓰레기 남깁니까? 쓰레기 안 남겨요. 고양이를 쓰레기 남겨요? 아니요. 사람만이 쓰레기를 남겨. 왜? 자기의 육체와 편안함을 위해 쓰레기를 남겨.
플라스틱을 만들고 용기를 만들고 봉지를 만들고 그리고 다 먹고 나서 버리잖아요. 그게 다 쓰레기가 되는 거야. 그 쓰레기 결국 뭐예요? 내 육체의 편안함을 위해서 만든 게 쓰레기야. 그것이 나중에 돌고 돌아서 땅에 묻혀서 자연을 파괴하고 그 쓰레기가 묻어나 있는 그 오염된 물질을 어떤 동식물이 먹고 그 동식물을 또 우리가 먹고 결국 돌고 돌아서 우리에게 피해가 와요. 그것이 뭐라고 말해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흔적이 되는 거예요. 흔적. 결국 나의 편안함을 위해서 심어놨던 안 좋았던 모든 것들이 흔적이 돼서 인간에게 남아요. 결국 인간들이 그래서 병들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맨 처음에 자연을 만들었을 때는 자연 그대로라면 우리가 장수해요. 성경을 보면 다 백 세 넘어가. 근데 요즘 나 백 세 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 수많은 바이러스가 있고 오염된 물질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오래 살고 싶어서 살 수가 없어. 이게 다 뭐예요? 흔적이 된 거야. 죄의 흔적이 남아서 그래. 성경을 볼게요. 욥기서 사 장 팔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독을 뿌리는 자는, 예, 악으로 밭 갈고 독으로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생을 사느냐에 따라 그대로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육체를 위해 살면 그대로 하나님은 그래, 그렇게 살아. 영적의 복은 너 구하지도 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성경을 봐요. 잠언서 이십이 장 팔 절이에요. 시작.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나니. 내가 악을 뿌리면 하나님이 저주를 줘요. 내가 선을 뿌리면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복을 받느냐 복을 못 받느냐는 결국 여러분들의 책임이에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심었느냐, 그 책임인 거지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신실하신 분이에요. 말씀이 분명히 써 있어요. 육체를 위해 심으면 썩어질 걸 거둘 거야. 그런데 성령을 위해 심으면 네가 영생을 거둘 거야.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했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을 심어야 된다라는 거. 두 번째로 그 성령으로 심는 사람들은 어떠한 자세로 심어야 되느냐? 누구냐? 성령으로 심는 사람들은 반대말은 육체의 것을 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또 다른 반대말은 뭐냐면 성령의 씨를 뿌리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성령의 씨를 뿌리는 사람이야. 그거 궁금해요. 성령의 씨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그 성령의 씨앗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우리가 선을 행하되, 성령으로 심어라 해놓고 바울이 그리고 팔 절에서 구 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라. 즉 성령의 씨앗은 무엇이냐? 선이다. 선한 것. 여기서 말하는 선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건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하나님 말씀에 이걸 하라 이걸 하라 써 있잖아요. 그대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대로 사는 삶이 선을 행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의 씨앗을 심는 건 뭐냐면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순종의 삶을 사는 거예요. 기회 되는 대로 이웃에게 말씀대로 선을 행하고 하나님께 선을 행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선을 행하는 게 뭐겠어요? 예배하라 성경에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하라 써 있어요. 기도하는 거야. 복음을 전파하라 써 있어 성경에. 복음을 전파하는 거야. 온유하라 온유한 거야. 인내하라 인내해야지. 이웃에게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해야지. 참아라 참아야지. 자비하라 양선을, 사랑하라 사랑해야지. 이게 다 성경에 써 있어요. 이게 성경에 써 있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야? 성령의 씨를 뿌리는 것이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성경에는 분명히 참으라고 했는데 분노해. 성경에는 기도하라고 했는데 기도하지 않아. 그건 내 맘대로 사는 거지. 그걸 뭐라고 말해? 육체를 위해 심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편한 대로. 그럼 뭘 거둔다고? 썩어질 것을 거둔다. 그런데 말씀대로 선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 영적인 복을 주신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십 절 말씀 보면 특별히 누구에게 더 행하라? 믿는 가정에게 더 선을 행하라. 여러분 교인들에게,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에게 더 선을 행해야 돼. 말씀대로. 안 믿는 사람들에게 더 매너 있게 하는 게 아니라 교회 내에서 우리들에게 더 착하게 여러분 살아야 돼. 왜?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분명히 그랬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끼리 더 선을 행하며 행하라. 그래야 할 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믿는 사람들끼리는 싸우고 나가서는 매너 있게 온유하게 사는 사람도 있어. 잘못된 거예요. 반대로 사셔야 돼. 성도들끼리 더 잘해줘야 돼. 물론 나가서도 잘해야 되지만 성도들끼리 더 잘하라고 십 절에 써 있어요. 믿는 가정에게 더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내에서 싸우면 안 되고요. 미워해서도 안 되고 늘 감사하며 위로해주며 격려해주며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런 성도가 우리 교회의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씨를 심는 것이다.
세 번째, 성령의 씨를 심는 건 어떤 사람이냐면, 자, 나는 육체로 심지 않았어요. 나는 성령의 씨를 심는 사람이야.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어. 그런데 내 교회 주위에서 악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육체로 사는 사람들. 그렇잖아요. 나는 잘 살려고 하는데 주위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 어떻게 하냐? 온유함으로 바로 잡아줘라. 그리고 그 사람들을 용납해줘라. 이게 성령의 씨를 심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성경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이에요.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신령한 너희는 너 자신을 살펴보라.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 여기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그 교회, 갈라디아 교회 내에 누군가 육체로 심었겠죠. 그 범죄가 드러나는 거야. 그러면 신령한 너희는, 누가 신령하냐? 성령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신령한 거야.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아줘라. 그들을 찾아가서 야, 너 왜 육체로 심었어? 너 왜 죄 졌어? 라고 따져 묻는 게 아니라, 혼내는 게 아니라, 싸우는 게 아니라 온유한 심정으로 바로 잡아줘라. 무슨 말이에요? 야, 하나님 말씀은 그건 죄라고 했으니까 그걸 벗어났으면 좋겠다 라고 온유한 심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로 잡아줘라, 이 말이에요. 이게 신령한 자의 특징이야. 이게 성령의 씨를 뿌리는 사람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 사람들은 늘 겸손해. 신령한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죄를 짓는 거 보고 나도 죄 지을 것 같으니까 늘 겸손하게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두려워한다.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아니하며 그냥 당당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며 겸손하게 살아라. 그리고 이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들이 죄를 지은 것도 내가 대신 져주는 거예요. 그들이 잘못한 것도 내가 대신 져주며 대신 기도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이 몰라서 그래요. 예수님이 용서해 준 것처럼, 스데반이 대신 기도하며 용서해 준 것처럼 나도 그렇게 대신 기도해 주며 중보해 주며 살아가는 거야. 이게 누구냐? 신령한 사람들이다. 이게 신령한 씨앗을 심는 사람들의 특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삶을 살라고 성경에 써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좋은 흔적을 남기는 사람의 특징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흔적을 남기기를 원하십니까? 우린 좋은 흔적을 남겨야 돼요. 제가 아까 책을 아까 소개해 줬잖아요. 어, 인간만이 남기는 흔적 쓰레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 쓰레기에 대한 얘기인데, 그 책에 나오는 얘기인데, 어, 아주 지금 세계 남아있는 아주 청정지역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코코스제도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쓰레기가 몰려왔습니다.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코코스제도에 조그맣게 섬 보이시죠? 되게 작은 섬인데 아주 아름다운 섬이에요. 인구가 육백 명밖에 안 살아요. 또 다음 사진 보세요. 물 보세요. 얼마나 깨끗합니까? 여기가 마지막 남은 파라다이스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그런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물에 버렸던 쓰레기들이 이곳에 몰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쓰레기가 있어요. 보면 슬리퍼도 있고요, 물통도 있고요, 칫솔도 있고요, 별게 다 했어요. 이걸 다 주웠는데 얼마가 들어왔냐면 사억 천사백만 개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몰려왔대요. 해변가로. 이게 이, 이 깨끗한 해변가에 무게로 따졌더니 이백삼십팔 톤. 학자들이 딱 주웠더니 신발이 백만 켤레고요, 칫솔이 삼십칠만 개가 어, 쓸려 들어왔대요. 아마 저기에 보면 한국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게요, 조류를 따라서 해양을, 이게 물이 흘러 흘러 들어와서 거기까지 들어온 거예요. 이 깨끗한 곳이 그 사람들이 육백 명이 되는 사람들이 무슨 쓰레기를 저렇게 버렸겠어요? 안 버렸겠지. 어디서부터 버린 쓰레기가 흘러 흘러 들어왔겠지. 그것이 여기에 흔적이 된 거지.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흔적이 남는데 그 흔적은 누가 보느냐? 하나님이 보신다. 이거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보시고 육체로 심어놓고 복 달라고 하면 복 주겠느냐 이거예요. 오늘부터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당장 신령한 씨앗을 심으며 성령으로 심으며 영적으로 살아가시기 바라요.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